와, 미쳤다. 이게 다 한 상에?
저희 뒷북 크리스마스.
하루 지난 오늘 뒷북 한번 쳐보겠습니다. 제대로. 뒷북 파티.
저희 사고 쳤어요. 완전 대박.
이거는 뭐예요?
오, 이거는 간장국수인데 진짜 맛있게 생겼죠?
네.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고. 이건 냉면입니다.
앞접시가 없네요. 드셔보세요.
음. 치킨 너겟 좀 탔네. 핫치킨 비에이치씨 치즈볼.
저는 오빠가 해준 이거 먹어볼래요.
저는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네, 잘 저어드세요.
이거는 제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희 둘만의 홈파티 시작.
홈파티 시작.
오빠가 만든 국수.
네, 제 여자친구가 만든 간장국수.
국수.
여러분들 간장 계란밥, 간장 계란밥 많이 먹어보셨죠?
<laughs> 바람, 발음 보소.
음. 이거 제가 얼마 전에 여자친구가 해줘서 먹었는데 진짜 엄청 기가 막히게 맛있거든요. 뭐 비주얼은 시커매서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음,
플로스로 만들죠.
음, 완전 꼬들.
맛있어요. 오빠 해줘 더 맛있어.
음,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저희가 라면 사리를 통해 뭐야 라면 사리로 만든 요리입니다.
저희 면 요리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 둘 다. 일단 국물 한번. 어우, 냉면이네. 음, 네.
맛있지? 시원해.
냉면은 근데 바싹 시켜놨어야 됐나? 음, 음, 시원해.
응, 응, 응. 그래 시원하지?
근데 이거, 음, 근데 이것도 따뜻한데도 맛없진 않아.
근데 나 꼬들면 좋아해서 좋아. 응. 진짜?
음, 따뜻한,
아니 제가 실수로 <laughs> 찬물에 안 헹구고 바로 넣어버려가지고
음, 음, 치킨 너겟.
진짜 맛있어요.
이거 좀 탔는데 그래도, 음.
탄 거 아니에요. <laughs> 타기 직전 직전.
<laughs>
<laughs> 눈 감고.
이거 보이시죠? 뿌링뿌링 소스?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응.
한번 촤. 제가 얼마 전에도 뿌링뿌링 소스 듬뿍 찍어 먹었는데, 음,
그거 먹고 이거 먹어보세요.
음, 이거는 시중에 안 파는 바베큐 소스인데 저희 어머니가 어디서 공수해 오셨거든요. 근데 진짜 이거 진짜 밥, 밥도둑. 이게 소스 밥도둑. 음,
잠깐만, 잠깐만. 역시 우린 먹을 때 행복하답니다.
음. 그리고 대망의 저희 치킨 한번 먹어봐야죠. 그럼 한번
네, 드세요. 치얼.
Cheers.
드셔보세요.
예. 와, 보세요. 이거 비에이치씨
후라이드 핫입니다. 핫.
핫 후라이드. 잠깐만. 음, 음. 치킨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음. 맛있죠?
음. 아, 맛있다.
저는 핫을 좋아해가지고.
우리 바보다.
왜?
저희 손으로 먹겠다고.
어머. 와우.
<laughs>
<laughs> 난 안 묻어가지고. 역시 음. 그럴 줄 알았어, 오빠. 내가 오빠 장갑 두 개 줄게 했는데 결국 손으로 먹고 있습니다. 저는 검정.
까먹었어. <laughs>
<laughs>
역시 본능에 앞서는.
날개는 오빠한테 양보. 저는 날개 안 먹어요.
네, 날개 드세요.
안 먹어요.
음.
와, 맛있겠다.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여기 괜찮네.
음.
여기 지점 맛있네, 여기 지점.
음. 여기 맛있게 한다니까?
여기 약간 정석으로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정석.
음.
시간은 좀 오래 걸리는데 맛있어요.
이 동네 비에이치씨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 지점, 지난번에 저희 뿌링클 먹었던 영상 아시죠? <laughs> 거기에 그 지점에 샀는데 이 지점 꽤 맛있어요.
<laughs> 어.
원래 프랜차이즈가 식당마다 다 다르잖아요, 맛이.
음, 내 사랑 닭가슴살 보여? 맛있어.
음. 뼈 버릴 데가 없네.
음, 저희 매우 신났습니다.
치즈볼. 저 여자친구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비에이치 시킨 거랍니다. 음.
음.
<laughs> 행복해. 아, 근데 이거 무치면 너무 맛있는데 이게 소스가 여기 떨어져서 너무 아, 아까워.
음.
음.
오,
음, 예뻐요.
역시 치즈볼은 비에이치씨지. 듬뿍
오!
듬뿍.
음, 너무 맛있어.
음, 맛있다.
그치?
오늘 진짜 대박인데?
응.
파츠.
아까워서 여기 다, 여기, 여기다 담아놨어.
뭐요?
이거 봐.
<laughs>
<laughs> 저 열심히 먹읍시다.
네.
맛있어. 아, 맥주를 잊어버렸네. 나 맥주 먹을 거야.
네, 뒷북 크리스마스를 위하여.
짠!
저도 장갑을 껴서 본격적으로 더 고품격 있는 식사를.
음!
여러분들. 아, 잘 안 들어가.
근데 약간 도둑 같아, 이거. <laughs>
끊어졌어.
오.
에
<laughs>
이것도 손으로 먹을 수 있어요.
바보 같아.
음. 음.
좀 많이 튀기긴 했어.
음.
딴짓 하느라. <laughs>
음.
그래도 치킨 너겟 맛있어요.
맛있어요.
저는 오늘 양손잡이입니다.
아, 오른손에다 낄 뻔했나?
음, 그게 더 편해.
음.
나도 이렇게 하고 있어. 손으로 먹는 거는 문제가 안 되거든. 오른손 바꿨어. 나 바꿨었어.
음.
음! 응.
음. 장갑 끼고 젓가락 먹는 건 뭐야?
바보.
<laughs>
<laughs>
하나 또 있었는데?
응.
음. 저는 이제부터 모든 걸 손으로 먹어. 면도 먹어야죠.
면도? <laughs> 웃겨. 음.
딱 치킨 날개가 최고죠.
음.
음, 맛있다.
와, 진짜 행복하다.
음.
이번 달 내내 중에 가장 행복한 것 같아.
크리스마스 날 여러분들 방역수칙 잘 지키셨나요? 전 집에서 꼼짝없이 있었어요. 어, 나가지 못하고.
맞아요. 그렇게 보내다 보니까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 과식 홈파티를 <laughs> 즐기고 있답니다. 맛있네요.
음.
오늘은 십이월 이십팔일 뒷북. 십이월 이십팔일 월요일.
와. 예? 저 이것도 손으로 한번.
잘 비벼서.
웃겨. <laughs> 네, 제 남친은요 손으로 잘 먹어요.
음,
물 만났어, 장갑 끼워서.
이게 혁명이야, 장갑이.
<laughs>
진짜. 음, 인도 가면 잘 살 것 같아요.
인정.
물론 음식은 입에 안 맞겠지만.
근데 저 혼자 가, 잘 가.
음, 여자친구 데리고.
응, 나 두고 가. 난 안 가.
<laughs> 치즈볼스.
<laughs>
여러분, 듬뿍. 오, 아, 넘치도록.
아, 으, 맛있겠다. <laughs>
절반이 줄었어. <laughs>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야? 에? <laughs>
야, 이렇게는 찍어야죠, 그쵸?
에, 오늘은 소스 안 남겠다.
한, 한 입에 한번.
<laughs>
음.
순삭. <laughs> 잘 먹네. 치즈볼 저 한 박스 더 살려 했거든요? 근데 오빠도 엄청 혼날까봐 <laughs> 한 박스 샀어요.
저는 이렇게 날개를, 뼈를 다 빼먹는 걸 좋아해요. 이 소스 듬뿍 묻혀서.
<laughs>
음!
맛있어?
음.
<laughs> 이거 알려드리고 싶다.
음.
알려드릴 수 없어. 정보가 없어.
저희 엄마만 알아요.
<laughs> 맛있다. 진짜 치즈볼 너무 먹고 싶었어. 오빠는 치킨 많이 먹고 싶었고.
진짜 먹고 싶었어. 근데 진짜 오랜만에. 음.
우리 천천히 먹자면서 절대 천천히 못 먹어.
네.
금방 줄고 있어.
아니야, 천천히 먹고 있어.
응, 나 천천히 먹게. 어우.
<laughs> 저만 알 수 있거든요. 표정하고 이 목소리 톤이 다르거든요. 벌써 배불러요. <laughs>
튀김류에 약해요.
다 약해요. <laughs>
아, 진짜 어이없어. 센 거 있어요, 빵.
먹지 먹지 마.
아, 왜? 나 빵 먹고 싶어.
아니야.
왜 못 먹게?
천천히 먹어.
별로야.
네 손가락이 망, 젓가락이 망쳐졌어.
아니야.
빵! 이러면서도 이랬어.
오빠 눈치 본 거야. 별로야.
빵! <laughs> 천천히 먹어. 억지로 먹지 마.
음, 너무 맛있다.
짱맛.
음.
음, 맥주 안주야 다. 대박이야.
음, 맞아.
음.
됐어.
와, 진짜 행복하다.
아, 너무 좋다.
아, 적응이 안 돼가지고 웃겨가지고.
면 더 삶아 먹고 싶다. 이거 간
치킨 너겟 다시 나올 뻔했어, 입 밖으로. <laughs> 아니야.
나왔는데 조금. <laughs>
아, 이거 보세요. 손으로 먹어. 비빈 척 하면서 먹지 말라고.
음.
젓가락 갖다 놔. 젓가락 왜 있는 거야?
음. 맛있어.
일로 와봐. 머리 묻었어.
음.
아, 이거 먹어봤어? 맛있어, 이것도.
음, 맛있어. 먹었어. 근데 나중에 그냥 밥 비, 밥 비벼 먹을 때 볶음밥 그거.
새우야, 새우. 음, 맛있어. 새우야, 새우. 새우볶음밥.
음.
짱맛. 진짜 보들보들하게 맛있어.
오. 살짝 쓱 딱 톡 찍어.
귀여워, 신났어.
음. 금방 떨어지네.
<laughs> 맛있어.
음.
그리고 오빠 세트 짱이야. 오이 진짜 맛있다.
어?
오이랑 이거랑 먹은 거 맛있어.
음. 음.
에이에스엠알.
근데 이게 많이 안 남길걸?
아니, 내가 지금 듣고 있는 에이에스엠알이 대박이야.
음. 여러분들한테 이 소리를 다 들려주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저희가 가난해가지고 마이크 살 돈이 없어요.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먹어! 저희 간식 같은 거 사왔거든요. 여자친구 벌써 배불러서 간식 먹어요.
<laughs> 아, 자꾸 그러지 마세요.
저 맥주, 맥주 좀만 주세요, 근데.
진짜 어이없어.
샤샤샤.
그만큼만 드세요.
응.
너무 좋아.
빼빼로데이에 받았는데 이제 먹어요. 십이월. <laughs> 그 경이로운 섬 한 번 봤긴 했는데 좀 무섭더라고요. 그 악령 씌운 그, 어우.
와, 한 번만 볼 수가 없을 텐데.
무서워, 안 봐. 왜냐면 펜트하우스도 이제 그만 볼까 생각 중이에요. 무서워요. <laughs> 자꾸 사람을 죽여.
닭가슴살. 경이로운 섬에는 어제랑 어제랑 그제 결방해갖고 너무 아쉬웠어.
응.
여러분도 아쉬웠죠?
아니요.
<laughs> 나는
네. <laughs> 네니요.
경소 꼭 시청률 십 퍼센트 이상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전 나올 것 같습니다. 벌써 구 퍼센트가 넘었으니까.
저는 먹고 살자 커플이 백 명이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구독 좀 해주세요, 여러분. 저희 구독자가 없어요.
음, 맛있다.
어, 오랜만에 진짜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행복하다.
<laughs> 귀여워. 나 오빠가 맛있게 먹는 게 좋아.
응. 남은 계란, 이 계란에다가 남은 거를 야무지게
손으로.
손으로.
<laughs> 귀여워. 안 보여요? 오.
음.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때?
계란을 먹으니까 더 맛있어.
음.
이건 더 먹고 싶어. 진짜 이거는 좀
<laughs>
지난번에 소스가 면 먹고 소스가 좀 많이 남아가지고 저 밥까지 비벼 먹었었거든요.
오늘 소스 없네요.
음. 이게 그냥 계란 간장밥이 아니라 레시피가 또 따로 있더라고요. 그쵸? 대답을 해주셔야죠.
있어요.
<laughs>
<laughs> 고개 끄덕였어요.
배불러서?
<laughs>
<laughs> 에이. 좋다.
귀여워.
치킨 너겟.
소리가 대박이다.
맛있다.
이제 앞접시가 되었습니다.
네.
<laughs>
저희가 원래 먹는 속도가 좀 빨라요.
맞아요. 제가 괜히 배부른 게 아니에요.
저희는 원래 먹을 때 말 하나도 안 하고
<laughs>
다 먹고 아 배불러 가자. <laughs>
아, 저희 진짜 노력 많이 하고 있답니다. 짠! 그래도 맥주는 들어갑니다. 짠!
아, 너무 맛있다.
음! 이거, 이거 뭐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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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 식욕 폭발해가지고 자꾸 많이는 못 먹는데 먹고 조금 있으면 또 먹어보고 싶고 또 먹고 계속 먹어.
음. 음. 왜 그러지? 음,
역시 국물이 필요하지.
국물 있습니다.
<laughs>
국물.
내가 먹을 거야. 네. 원래 먹고 자는 게 제일 행복합니다.
예, 저 먹고 살잖아요. 와.
나머지는 내 거. 와, 다 먹었어. 짠.
저희 이제 이, 이 정도만 먹고 배가 부르니까, 제가 예전에도 말했죠. 저는 배부르면은 안 먹습니다. 배부른데 아니 되지도 않는 거 억지로 막 다 해놓고 깔아놓고서는 먹지도 않고 뱉고 그 시청자를 기만하는 그런 행동은 없습니다. 솔직하게 배부릅니다. 안 먹습니다. 근데 솔직히 내가 그지?
<laughs>
다 먹었어요 거의 다. <laughs>
그냥 잘 먹습니다.
음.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알커플은 잘 먹어요. 그렇죠?
네.
음.
그리고 먹는 걸 좋아해요.
음. 그리고 먹는 양이 일반적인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 많긴 해요. 조, 조금. 음.
<laughs> 근데 저희는 진짜 먹을 게 없으면
못 살아요.
맞아요. 약간 성격이 안 좋아져요. <laughs>
저희 이렇게 먹는 걸로만 삼 년 만났어요. 그쵸?
어, 응.
근데 생각해보세요.
대박인 것 같아요.
세상에 먹고 살려고 사는 건데요. 그럼 저희가 헤어질 일이 없지 않습니까?
<laughs>
저희 목표는 전 세계에 있는 음식 다 먹어보기입니다.
맞아요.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중국 가서 바퀴벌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건 오빠 혼자 드시고요.
먹고 아!
<laughs> 저는 맛있는 음식을 전국 투어를 하고 싶습니다.
<coughs> 나, 나도.
벌레는 못 먹어요. 오빠는 드시고.
음, 뭐야.
<laughs>
나도 맛있는 음식 다 먹어보고 싶어.
전 제가 먹고 싶은 음식. 음식이 너무 많기 때문에 먹고 싶은 거 찾아 먹어도 먹을 게 세상에 너무 많답니다.
마지막 하나 남은 치즈. 그렇답니다.
오빠는 안 듣고 있습니다.
그래, 다 좀 세상에 먹고 싶은 음식만 다 먹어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땡.
음.
<laughs>
먹고 싶어요. 이렇게 했어.
많아요.
음, 맞아요.
이랬거든. <laughs> 땡.
음, 짠. <laughs>
<laughs> 말 바꾸기 천재입니다.
아, 배불러요.
네. 전.
지금 어 치킨 너겟 하나 숨어 있었어. 대박이야. <laughs> 빵 밑에 숨어 있었어. 이놈.
아, 일부러 일부러.
이렇게. 뭐야?
<laughs>
아, 제 여자친구가 치킨 너겟 혼자 먹으려고 숨겨놨습니다.
대박 웃겨. 그 와중에 찾는 남주부.
어쩌면.
<laughs>
네.
귀여워. 이게 먹기 편하죠?
음. 가장 손으로 먹기 편한.
<laughs>
음.
그냥 드세요.
음, 배불러. 잘 먹었다.
<laughs> 귀여워.
잘 먹었습니다.
네, 여기 입술 보시면, 네, 여기 <laughs> 치즈볼.
참나. 자기도, 예. <laughs>
치.
원래 자기 눈곱 안 보이죠? <laughs>
참나.
참나. 짠.
오, 웹툰 잘 들어가네.
어, 배부르다. 저는 이 면만 좀 처리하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원래 딱 먹을 만큼만 먹었습니다.
예. 저희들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